사랑합니다 여러분, 파워큐티 큐티를 읽어드립니다의 윤한석 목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 오늘 큐티를 묵상하면서 참 재미있었습니다. 제가 뭐 몇십 번 <laughs> 몇백 번 묵상하고 묵상했던 본문인 것 같은데, 이 본문을 보는데 오늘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재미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이 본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깊이 묵상해 보시면 재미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말씀은 창세기 39장 11절과 12절입니다. 주로 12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루는 요셉이 할 일이 있어서 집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 집 종들이 집안에 하나도 없었다. 자, 이게 이제 문제가 되겠죠. 자, 12절입니다. 여인이 요셉의 옷을 붙잡고, 이 여인은 누구죠? 보디발의 아내입니다. 나하고 침실로 가요 하고 졸랐다. 그러나 요셉은 붙잡힌 자기 옷을 그의 손에 버려둔 채 뿌리치고 집 바깥으로 뛰어나갔다. 아멘. 자, 어떻게 된 겁니까? 이 사건이 어떻게 된 거죠? 원래부터 이 보디발의 아내는 이 요셉이 좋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특별히 뭡니까? 이 보디발이 요셉에게 정권을 맡기죠. 자기의 모든 집안의 것을 다 맡깁니다. 그리고 두 가지를 금하죠. 뭡니까? 하나는 자기의 먹는 것과 그리고 이 아내입니다. 이 둘은 금했습니다. 당연히 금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laughs> 이 요셉에게 맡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집안에서 모든 것은 요셉이 관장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보디발의 아내는 당연히 집안에 많이 있었을 거니까 이 요셉의 성품이라든지 용모라든지 그의 하는 모든 것들을 자주 자주 보았고 그 사람이 믿을만하고 사랑스러운 사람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전부터 뭘 했죠? 계속해서 사랑한다는 표시를 보여줬습니다. 원래 이제 이 본문은 제가 예전부터 생각하기에는 요셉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요셉이 어떤 결단을 하는 것이 좋았을까, 이게 쉬웠을까 어려웠을까, 여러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laughs> 제 관심에 들어왔던 것은 이 여인입니다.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얼마나 큰 공허함이 있었을까. 우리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생각을 해보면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부분이 아니니까 이 부인은 굉장히 어렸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디발은 엄청 고위직이었으니까 뭡니까? 나이가 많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뭡니까? 이 부부간의 관계가 소원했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간에 있는 요셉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왔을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뭐죠? 이 여인에게도 그리고 요셉에게도 사탄의 공격은 들어왔다 하는 것입니다.
어떤 공격이 들어왔습니까? 이 사랑이라는 어떤 끌린다는 마음을 가지고 사탄은 그 약점을 통해서 공격한 것입니다. 어떻게 했죠? 예, 옷을 붙잡고 옷을 끌어당길 정도의 그런 집요함을 보였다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사탄이 나를 공격할 때 어떻게 공격하나, 나의 가장 약한 부분을 어떻게 굉장히 집요하게 꽉 붙잡고, 그렇게 나에게 공격하겠구나. 그러면 뭡니까? <laughs> 이기기가 굉장히 어렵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어떻게 했습니까? 뿌리쳐버리죠. 다 뿌리쳐버리고 도망을 나갑니다. 여러분, 이 순간에 얼마나 많은 생각들이 요셉을 스쳐갔겠습니까? 그렇죠? 이걸 뿌리치면 나는 살 수 있을까? 여러분, 노예가요, 노예 목숨이 어떻습니까? 그냥 그런 목숨이 아니죠. 그런 상황과, 그리고 이제 이집트로 왔는데 이제는 어디로 갑니까? 감옥에 갈 걸, 그리고 죽을 것을 정말 몰랐겠습니까? 그런 모든 복잡한 생각들을 어떻게 해요? 단칼에 날려버리죠. 뭡니까? 내가 주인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그냥 간단한 요셉의 정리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죽을 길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사탄의 공격은 굉장히 치명적이고 굉장히 치밀하고 굉장히 집요합니다. 그것이 저에게 온다는 것이 느껴졌습니다. 여러분, 그냥 이건 재미인데, 여러분, 보디발이 왜 <laughs> 화가 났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을 죽이지 않았을까요? 저는 화가 나지 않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 부인도 버릴 수가 없죠. 그래서 살려둔 것입니다. 정말 만약에 보디발이 요셉을 의심했다면 노예를 살려두지 않습니다. 뭐하러 감옥에 보냅니까? 그렇죠? 부인에게서 벗어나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재미난 생각들이 오늘 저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재미있었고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한석아, 이 사탄의 공격이 집요하다. 나는 네가 이 모든 것을 이겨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 제가 얼마나 그 사탄의 공격이 집요한지 압니다. 하나님, 그러나 힘을 주시고 제가 이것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제가 모든 걸 뿌리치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끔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입니까? 이 사단의 이 집요한 <laughs> 공격에 성령 하나님과 함께 그 모든 것을 이겨내는 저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파워.